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 소개할 제품들은 알리익스프레스 판매 상품인 인기 기계식 손목시계 3종입니다. 먼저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 고정 댓글에 제품 설명 및 링크 확인해주세요. 첫 번째 시계는 FLIGR 파일럿 시계 A Type B Aviator 자동 필드 시계입니다. 클래식 항공기 조종 사용 디자인으로 가독성 뛰어난 다이얼과 견고한 필드 무브먼트가 특징입니다. 이 시계는 자동 기계식으로 손목 움직임만으로 작동하며 배터리가 필요 없습니다. 야광 인덱스가 있어 야간에도 시간 확인이 쉽고 정통 파일럿 감성이 느껴집니다. 두 번째는 상하이 시계 멸균 다이얼 바우하우스 디자인 36 남성용 기계식 손목시계입니다. 심플하면서도 균형 잡힌 바우하우스 스타일로 데일리 착용에 최적화된 36 적당한 크기를 자랑합니다. 이 모델 또한 기계식 오토매틱으로 정밀하면서도 클래식한 무브먼트를 탑재. 세련된 다이얼과 깔끔한 디자인 덕분에 어떤 복장에도 어울리는 모던 시계입니다. 세 번째는 골든 브릿지 스켈레톤 오토매틱 기계식 시계입니다. 시계 내부 메커니즘이 보이는 스켈레톤 구조로 기계식 시계 팬들에게 시각적 즐거움을 줍니다. 골드 컬러 브릿지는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정교한 오토매틱 무브먼트가 매 순간 정확한 시간을 제공합니다. 멋스러운 케이스와 다이얼로 포멀과 캐주얼 모두 소화 가능한 만능 시계입니다. 지금 소개한 세 가지 시계 모두 알리익스프레스 판매 상품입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고정 댓글에서 제품 링크 확인해주세요.